현재 배율은 사십 배입니다. 민들레의 씨앗을 보고 계십니다. 민들레 씨앗이 이렇게 약간 갈고리 모양 같은 그 톱니바퀴 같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잘 달라붙게 만들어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민들레의 그 씨앗의 그 흰 깃털 있잖아요. 거기랑 연결시켜주는 그 줄기 부분, 이 줄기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. 줄기 부분이 이렇게 있고, 여기서 그 우리가 흔히 보는 그 흰색 날개 깃털에 해당되는 부위들이고요. 이 깃털들은 자세히 보시면은 또 어딘가에 잘 달라붙게끔 이렇게 갈고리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. 갈고리의 끝은 이렇게 생겼고요. 어, 여기 있는 흰 가루들은 그냥 먼지라고 생각이 됩니다. 왼쪽에 있는 거는 씨앗이 잘려나간 거고요. 네, 여기 보시면은 이 갈고리의 끝이 아주 톱니가 많이 있죠. 배율을 높여보겠습니다. 자, 이백오십 배입니다. 이백오십 배에서 이 민들레의 날개 부분에 해당되는 그 작은 털들, 네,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돼 있죠. 이거는 정말 예쁩니다. 그래서 털을 따라서 쭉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거는 기포가 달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줄기입니다. 이렇게 크니까는 사실 뭐 씨앗도 이렇게 두꺼우면은 잘 안 보이거든요. 자, 민들레 씨입니다. 씨의 겉부분에 또 이렇게 어딘가에 잘 부착이 될 수 있도록 갈고리들이 많이 있습니다. 갈고리 안에 갈고리가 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표면적이 굉장히 넓어지겠죠. 그리고 민들레 씨앗도 내부를 자세히 보면은 굉장히 많은 구조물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배율을 더 높여서 방금 거는 사백 배고요. 이번에는 팔백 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민들레 씨앗도 굉장히 많은 세포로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광학 현미경의 단점은 이렇게 그 두께가 조금 넓어지면은 잘 안 보입니다. 배율을 높였으니까 이번에는 다시 그 깃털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민들레 깃털 부분입니다. 민들레 씨앗의 깃털 부분, 흰색 깃털 부분은 이렇게 굉장히 그 튜브 형태의 구조들이 다발로 있는 것을 볼 수 있죠. 이런 갈고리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옷에 잘 달라붙는 겁니다.